신동병, 조영환, 김재현. 이도영, 송예영. 사칠구 단체전 진행하겠습니다. 사칠구 단체전.
식사 안 드신 분 다 준비하셔야 됩니다. 아까 열 분 다 나오셨어요. 자, 손 들어주세요. 자, 제가 종료하겠습니다.
그냥 바로 나가면 된다.
홍승만, 구자춘, 송은호, 구보나, 임승호, 이타. 단체전 단독단으로 진행합니다. 단독단. 티밸런스 김민호, 안드로, 고준영, 이도현, 이도현 칠 타 지금 안 오시. 김민호. 사칠구 단체전 아침도시 사 타 김은정, 박선혜, 정영관, 오범석. 김은정, 박선혜, 정영관, 오범석, 이건선, 유스. 가세요. 고준영.
십 조 구타 김장배구 이병 박재혁 구타 전혜성 구지성 박재혁 송우태 구타 오다지 가세요. 소명진 십삼 타 출전하세요. 사칠구 단체전 십일, 십이 타 김명동, 전혜인, 이종아, 이한영, 이기준 십이 타 오다지 갖고 가세요. 김동명, 전혜인, 이종아, 이기준 십이 타. 대소 한마음 A, 청주 힐링 이십이 타, 경광수, 박만식, 이세영, 심원석, 노정인, 박영석 이십이 타 오다자 김경배, 차정길, 김용태, 소민석, 오병관, 이영호. 나이스샷 이상한 탁구 십이 타, 대소 한마음 A.
사체부 단체전 케이지 모빌리티 이기선, 이현상, 김주영, 김성호, 김수빈, 이동근 십이 조 십구 타 네얼간이 줄라 하이원 십구 타 한마메이 청주 힐링 이십이 타 오다지 갖고 가세요. 라이프 탁구클럽 타노스 이십 타 오다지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. 십사 타 사체부 단체전 라이프 박은희, 우재희, 김민성, 이승민, 정준근 십오 타. 사체부 단체전 이설이 십육 타 오다지 갖고 가세요.
대회가 틀린 거 진짜 오픈이고 다음에 가야지 라이프. 단체전은 옛날에
사체부 단체전 십구 조 십팔 타 십팔 타 이경신, 강원현, 한설찬, 김미진, 박덕수, 노성희 십팔 타 오다지 갖고 가세요. 단체전 삼 판 이 승으로 진행하고 단독 단위로 진행합니다. 이 대 영 게임 결과 나오면 마지막.